드디어 사 점 육 버전 왔다. 아를 누나 겁나게 멋져 부러워. 흐구구구다. 사 점 오 버전 역대급으로 버려진 버전 아니었냐고. 이벤트 창이 이렇게 텅텅 비어가지고 말이야. 고양이 클릭질하는데 기분이 어째 묘해지는 게 참 오케이. 그렇다면 다음 사 점 육 버전에는 대체 어떤 컨텐츠들이 우릴 기다리고 있는 것인가? 바로 가보자 구구구. 자, 사 점 육 버전에서 가장 주목받는 것, 그건 바로 아를레키노지. 신규 캐릭터 아를레키노가 출시하고 아를레키노의 전설 임무가 공개된다. 이번에는 주간 보스가 나오는 버전인데 다들 예상했다시피 아를레키노가 주간 보스라는 굵직한 역할로 나오게 되지. 그런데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집정관 캐릭터의 전설 임무 이막으로 나오는 것이 아닌 우인단 집행관 전설 임무로 나오는 것이라서 조금 이례적인 부분이다. 느비예트나 푸리나 쪽의 후속 이야기는 나중을 기약해보자고. 오케이. 그럼 플레이어블 아를레키노는 대체 어떤 캐릭터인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까? 생명의 계약. 폰타인에서 새로 공개됐었던 메커니즘이지. 폰타인 단조무기였나야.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긴 했다만 딱히 크게 주목받을 만한 부분이 아닌지라 그나마 우인단 누나들이 아프게 때릴 때에 한하여 기억이 좀 날 것이다. 자, 아를레키노는 최초로 이 생명의 계약을 주요 메커니즘으로 사용하는 on-field 불속성 메인 딜러 캐릭터라는 것이지. 일 버전 때부터 지금까지 애처먹은 오두장은 이제 살짝 긴장 빨아야겠네. 자, 그럼 이 생명의 계약을 어떤 식으로 써먹는 것이냐? 일단 본인에게 생명의 계약을 걸 수 있어야겠지. 아를레키노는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여 몬스터들에게 피값이라는 것을 부여하는데 이것을 강공격이나 원소 폭발로 공격하면 피값을 회수하고 에이치피 일정 비율만큼 본인에게 생명의 계약을 부여한다고 한다. 이때 보유 중인 생명의 계약이 일정 수치 이상인 경우에 아를레키노의 공격이 불속성으로 인챈트된다고 하네. 생명의 계약 수치를 계속해서 일정 수치 이상으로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겠는걸. 자, 그런데 인챈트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이 생명의 계약 수치가 높을수록 아를레키노의 피해량이 증가한다는 거야. 그리고 영상을 보고 있으면 알겠지만 공격할 때마다 생명의 계약 수치가 감소하게 되는데, 즉 처음에 생명의 계약을 이빠이 걸어놓은 상태에서 최고 데미지로 시작하여 전투를 오래 진행할수록 데미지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 스타일인 거지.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제. 자, 아를레키노는 생명의 계약을 활용하다 보니 회복 쪽과는 극상성인데 설명을 들어보면 아예 캐릭터 자체가 회복 스킬로는 체력이 오르지 않게끔 설정되어 있다고 한다. 그럼 어떻게 회복을 하느냐? 원소 폭발 스킬로 한다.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아를레키노의 체력이 생명의 계약 수치의 영향을 받아 회복되고 원소 전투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된다고 한다. 스킬 하나하나 모두 전투 활용도가 매우 높아 보이는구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보드와 은근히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겠다. 원소 전투 스킬을 시작으로 전투 태세에 돌입한다는 부분도 그렇고 원소 폭발로 체력을 회복하는 부분도 그렇고 말이지. 또 생존 쪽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꽤 비슷하다.
따라서 아를레키노는 호두처럼 보호막 캐릭터를 필수적으로 들고 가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안 그래도 회복기가 원소 폭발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게 필요할 때 매번 활성화되어 있을 거라는 보장도 없고 평타 오질나게 강공 가끔 치면서 무지성 맞다이 쳐야 하는 캐릭터인데 처맞고 날아가고 처맞고 날아가고 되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경직 저항 문제에서도 생존 문제에서도 보호막을 쓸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종려 형씨 또 너냐. 자, 조합 쪽에서는 증발을 주력으로 사용했던 호두와는 다른 느낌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슈브르즈 녀석도 있겠다. 과부하를 기대해볼 수도 있겠으나 일단 이번에 공개된 아를레키노의 공격 스킬을 보면 과부하로 몬스터가 쳐 날아다닐 경우 좀 킹받을 수도 있어 보여서 이것도 실전에서 직접 경험해봐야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듯 싶다. 보너스! 아를레키노만의 특별 기능! 강공격을 통해 물 위를 날아다닐 수 있는 고급 이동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구구. 전투에서의 활용도는 잘 모르겠는데 모험에서는 상당히 쓸모가 많겠는걸. 오케이, 그럼 넘어가서 이번 사 점 육 버전의 배너를 확인해보자. 전반 아를레키노, 리니, 신규 캐릭터 아를레키노와 벽난로의 집 우성 캐릭터 리니 등장. 사성도 아마 리넷과 프레미네가 같이 나오지 않으려나 조심스레 예상해본다. 후반에는 방랑자 백출, 월드 탐험 부동의 일왕 방랑자쿤과 이달각 전체를 날리는 백출쿤이 복각하게 된다. 둘 다 본인들 분야에서 상당히 크게 활약하는 녀석들이니 관심 있다면 원석 분배 잘 해두자고. 그나저나 백출이 같이 나오게 됨으로써 방랑자의 전용 무기 둘레이툴라 가차 가치가 상당히 크게 떨어지게 되었다. 방사능도 넌 먹을 바에 사풍원서 있으면 사풍이나 쓰자고. 아를레키노의 신규 무기 붉은 달의 형상. 본인은 사실 성능보다도 룩을 중시해서 전물을 뽑는 편인데 이 무기는 아마 역대급 룩격차를 만드는 리얼 전용 무기다운 전용 무기가 되지 않으려나 싶다. 신규 상류물도 출시된다. 한쪽은 생명의 계약을 쓰는, 그니까 아를레키노 전용이고 한쪽은 연소를 쓴다고 그러는데 자세한 내용은 상세 내용이 공개되면 그때 다시 보도록 하자. 자, 다음으로는 요이미야에 이어서 사이노도 전설 이막이 나온다는 소식이다. 응, 사이노 성우의 소식 다들 알고 있겠지. 앞으로의 컨텐츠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번만큼은 무지성 스킵보다는 제대로 사이노 목소리에 집중해보는 것은 어떨까. 참고로 이번 사이노 이막에서 수메르 신규 캐릭터 세토스가 공개된다. 어떤 스토리일지 궁금하구만. 드디어 신규 지역이다 다다다다. 메타몽지대 전격 오픈. 페트리코와 레무리아 지역이 공개된다. 이럴 줄 알고 페트리코와 레무리아 관련된 떡밥을 정리해뒀지롱. 이거 먼저 봐두면 신규 지역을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 꼭 봐두라고. 자, 원신이 참 맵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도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과거 찬란했던 고대 폰타인 문명 이야기 기대해보자고. 추가로 페트리코, 레무리아 얘네들 지역은 아마 워타츠미 연화궁과 비슷한 느낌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페트리코는 월드맵에, 레무리아는 별개맵으로 안내될 것으로 보인다. 자, 그리고 슬쩍 언급하고 넘어간 부분인데 이제부터는 신규 공개 지역에는 무조건 워프 포인트 하나 뚫어준다고 그러네. 뉴비들 힘들게 국토대장정하는 일이 거의 없어지겠는걸. 그래도 이나즈마 밀입국은 계속된다. 이번에 뜬금없이 이토가 방송에 등장한 이유, 사 점 육 버전 메인 이벤트 아라타키 로큰롤 음악회에 사성 캐릭터 히나장 고로쿤을 무료 증정해준다. 그나저나 이번에도 아라타키구만. 이 녀석들 그나마 유쾌한 이미지 잘 잡혀있는 이토를 중심으로 이벤트를 겁나 쏟아내고 있는데, 뭐 다른 캐릭터와는 다르게 가볍게 진행이 가능한 동네 바보형 포지션으로 호감 캐릭터다 보니 자주 쓰는 듯. 음악회 이벤트인데다가 주역이라서 노래도 부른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끔찍한 결과물이 나올지 기대되는구만. 서브 이벤트로 원바데가 복각한다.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데바데를 갖다 베껴 출시했다. 술래에게 잡히면 바로 게임 오버가 아니라 기회가 한 번 주어지는데 다른 플레이어들이 이를 구해줄 수 있으며 발신기를 수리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 다같이 협력도 해야 한다. 이거 완전 그냥 데바데랑 똑같잖아. 발전기 고치다가 흩어져서 존내 도망가고 난리 날 듯. 그래, 그냥 어설프게 베낄 바에 아예 대놓고 베끼는 게 더 재밌을지도 몰라. 그래서 이번 원바데는 아마 꽤 재밌을 것으로 예상된다. 아주 오랜만에 강적 보스를 상대하는 이벤트다. 아마 옛날처럼 빡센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 일단 뭐 스스로 페널티를 지정하여 어렵게 플레이할 수 있으므로 심심한 고인물들은 자체 하드모드를 즐겨보도록 하자고. 마지막 이벤트는 그냥 매번 있는 전투 이벤트다. 대충 투닥투닥 원석 받아가면 되겠다. 자, 최적화 내용도 간단하게 있었지. 임무 집중 모드로 임무 진행에 방해되는 상황을 없앴다는 거. 속세의 주전자 세트 구입과 제작이 매우 간편해졌다는 거. 나침반 사용 시 맵의 보물상자가 표시된다는 거. 그리고 맨 마지막에 애니 발표라도 하는 줄 알았더니 호두 액세서리 광고였음. 괜히 설렜잖아. 갤럭시 상품의 액세서리 호두 에디션 출시. 관심 있으면 고려해보자. 호두 카톡 이모티콘 나온다니까 알아두고. 오케이, 좋았어. 한동안 많이 배고팠는데 신규 지역도 나오는 데다가 화제의 캐릭터도 출시되고 여러 스토리도 공개되니 그나마 이제 좀 숨통이 트일 것 같다. 사 점 육 다음으로 사 점 칠부터는 슬슬 나타에 관한 정보가 풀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흥미로워지지 않을까 싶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